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 또 가벼운 산행 중입니다. 어, 지금 그 초입에서 안전부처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어, 이것도 이른 봄에 순을 빨리 오는, 빨리 올리는 습성을 보이는데, 이것은 그 독초입니다. 이것은 드시면 큰일 납니다. 자, 안전부채가 어, 상당히 지금 어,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봄이 시작된 겁니다. 어, 여기저기서 어, 이른 봄을 알리는 야생화 또 약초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 어, 지금은 또 그 바위가 보여서 지금 올라와서 보니까 음, 와송입니다. 어, 와송도 보이고 여기는 지금 진달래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피어 있죠? 활짝 피어 있고, 아, 지금 여기는 봄이 좀 빨리 오고 있습니다. 정남이라. 어, 지금 여기는 이름 모를 새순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사실 그 도라지를 보려고 하는 것은 아닌데 발이 또 여기를 또 안내를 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이제 이렇게 해서 그 주변을 쭉 보고 있는데 어딘가에 꼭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는데 어, 처음으로 이거 하나 봤습니다. 오늘은 이거 한 개로 만족을 합니다. 어, 또 이렇게 해서 어, 절벽에 절묘한 자리에 이렇게 지금 붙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여기에도 하나 있고, 또 여기에는 지금 어, 지금 아, 이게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도라지 싹대입니다. 지금 빠져가지고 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어디에 있는가 보네요. 지금 이 자리는 지금 상당히 좀 빨리 그 순들이 지금 움직였습니다. 아, 굉장히 지금 지금 여기 어디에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여기에도 지금 하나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거예요. 이것은 어, 지금 좀 전 영상 그거 그 덩쿨입니다. 어, 도라지 싹대가 엄청 실하게 보이는 그런 모습인데 어딘가에는 지금 빠져 있는 것 같은데, 예, 잘 안 보입니다. 어, 그래도 이렇게 생자리에서 도라지가 반겨준다는 거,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 영상 담기가 좀 힘든데, 야, 이게 어디서 빠졌을까요? 저 위에서 빠졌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 어디 같은데 어, 확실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이렇게 자원이 있다는 것은 이 주변 어딘가에 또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도 도라지 짝대는 제법 실합니다.
세 개로 보이는데, 자, 이런 모습인데, 어, 그러니까 여 주위에 어딘가에는 큰 대물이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오늘은 그 뭘 보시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어, 생자리를 보면서 어디에 뭐가 있나 한번 이렇게 궁금해서 한번 왔는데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멋진 도라지 싹대입니다. 어, 제법 실하게 보이는데 씨방도 맺혀 있고요. 어, 행복합니다. 어, 이렇게 열심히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은 반드시 대물오고 또 그 조우를 하게 됩니다. 그게 산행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양지꽃이 아주 이쁘게 피고 있습니다. 올해 굉장히 빠릅니다. 어, 지금 이 산도 정남을 바라보는 자리인데, 어, 두릅도 조금 많이 움직였습니다. 어, 올해 희한합니다. 올해는 동시에 시작해가지고 동시에 끝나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어, 느낌이 그렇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모르지만, 어, 생각이, 어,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여 가지고, 어, 텀이 별로 없는 그런 해가 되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지금은 하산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어, 이 물골 옆에 이렇게 습이 많은 자리에, 어, 많은 야생화들이 에, 쭉 나오고 있지요. 어, 올해는 이제 봄이 좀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오늘은 그냥 가볍게 산행을 한 겁니다. 어, 그래서 뭐가 산행물이 없는데, 에, 그래도 행복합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